호랑이 안녕 해줘.
호랑이 안녕하고.
아니 아니야 호랑이 뭐다. 호랑이 뭐다.
등 이거
아니 아니야. 나 뒤돌아서
등이 괜찮은 건가?
서봐봐.
오, 어흥이 여기 와 있다.
어, 시윤아 비켜줄게. 자, 이렇게 서봐봐. 시윤이도 서봐봐. 아 괜찮아 괜찮아. 시윤아 엄마 봐봐. 자, 이 시윤이도. 자, 엄마 보세요. 소연아 엄마 봐. 하나 둘.
호랑이 어흥이한테 가봐. 호랑이한테 가봐. 멍멍이 있다, 멍멍이.
시윤아 호랑이 아니 태희야 호랑이. 태희도 가봐. 가봐 가봐.
테이 무서울 것 같은데.
태희야 보자. 그대로 멈춰라.
태희는 아는 게 없어서 무서운 게 없어.
태희야.
어흥, 어흥, 어흥이. 김태희, 김태희, 어흥.
이게 너무 크다 니한테. 오빠 이거 앞에 좀 잘라줄래?
김태희, 어흥이 봐봐, 어흥이.
어흥이 어흥이 안녕. 어흥 진짜 무섭다 그치? 살아있는 어흥이. 안 살아있는 거야. 어. 무섭대. 무서워 갑자기?
안녕, 안녕 해줘.
무서운가 보다.
안녕, 안녕 해줘, 안녕.
세 마리 오빠 저기 안에도 많네. 다섯 마리나 사는 거야 여기에? 아 그래. 무서워. 일로 와. 사진 찍어줘. 일로 와서 왜 봐. 자꾸 쳐다보는. 자꾸 쳐다보는.
귀여워요. 쌤이 일어나봐.
엄마 어나. 무서웠어? 호랑이 무서워? 어흥이 안녕.
이거 봐, 이거 봐. 세민아.
세민아.
세민아 앞에 봐, 여기.
세민아 앞에도 봐봐. 아직.
괜찮아.